자, 현재 8강전 첫 번째 경기는 천냥유한님과 화려하게 흔들오빠님입니다. 네, 지금 현재 두 분이 진행하기에 앞서서 어제 그 참가자분들이 열심히 연습을 하고 계시죠. 아, 참 소란스럽네요. <laughs>
내 몰래 순진한 척하는 네 동공 난 네 맘대로 들었다가는 no go Then not the logo oh oh 나 미치게 만들어간 데 탑승한 roller Cold coaster yeah so such a monster.
Such a monster. Such a monster.
Hey baby
빙글빙글 돌리지 말고 no.
Hey baby
아슬아슬하게 스치지 말고 no. 그만 좀 건드려 건드려 애매하고 흔들려.
위 아래 위 위 아래.
자꾸 위아래로 흔들리는 나. Why don't you know, don't you know, don't you know. 확실하게 내게 맘을 보여줘.
자, 이제 8강 경기 첫 번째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이제 천랑유한님과 화려하게 흔들오빠님의 대결인데요. 네, 천랑유한님은 소서러고 그 화려하게 흔들오빠님은 워리어입니다. 네, 아까 철리님과 CHS님의 경기처럼 네, 소서러 대 워리어의 경기이네요. 네, 마찬가지로 네, 이번 경기도 제가 예상하기에는 네, 아무것도 모르지만 네, <laughs> 제가 예상하기에는 네, 장기전으로 진행이 될 것 같네요.
네, 16강전엔 부전승으로 올라오신 두 분인데요. 아까 워리어 설리님하고 CHS님과 같이 비슷한 관전 포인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소서러가 다운을 성공해서 콤보를 다 넣느냐, 그 전까지 워리어가 잘 막다가 잡기에 성공해서 워리어가 거꾸로 콤보를 넣느냐, 그 정도 싸움일 것 같네요.
자, 이제 마찬가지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화려하게 흔들오빠님은 준비가 되었네요. 지금 천랑유아님 어디 가셨죠? 아, 네, 천랑유아님 들어오셨습니다. 야, 분홍색에 맞춰진 코디가 아주 그냥 화려하게 아마도 이번 대회를 준비하면서 이렇게 나의 화려한 모습을 보여주겠다 하는 모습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자, 경기 준비 다들 준비해 주시고요. 네, 마찬가지로 카운트다운 시작하겠습니다. 3, 2, 1, 출발하세요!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 지금 워리어가 가깝게 다가가고 있거든요. 자, 우선 막아냈고요. 아, 지금 한번 넘어뜨렸습니다. 이거 지금 소서러 피 너무 많이 달았거든요. 지금 위험하거든요, 지금. 자, 다바매치기 들어가고요. 다시 한번 갈겨주면서, 아, 경기 이번에도 워리어가 승리하면서 화려하게 흔들옥바님께서 4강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야, 엄청나게 이게 경기가 아까 철리님과 CHS님 경기보다 더 뭔가 깔끔하게 진행이 되었어요. 화려하게 흔들오빠님께서 꽤 아까 철리님에 비해서도 네, 더 많이 다가가셨죠? <laughs> 네.
네, 일단 막기에도 많이 성공하신 것처럼 보였고요. 정확히 블럭이 떴는지 제가 확인은 못해봤지만 미스가 떴을 수도 있고, 네, 어쨌건 방어에 완벽하게 성공하시면서, 네, 잡기까지 성공하시면서 깔끔하게 마무리 지셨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 4강에 화려하게 흔들오빠님께서 진출하게 되셨습니다.
네, 잠시 관전 모드가 이상이 있어서 네, 잠깐의 시간이 지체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죄송합니다. 자, 이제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고요. 경기는 탈토님과 샷건님의 경기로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네, 탈토님께서 수유동 피바라기님을 16강에서 상대로 해서 승리하시면서 올라가게 되었거든요. 자, 이번 경기는 네, 마찬가지로 샷건님도 바로님을 승리하면서 올라가셨고요. 이번 경기는 오늘 경기 처음으로 네, 소서러 대 레인저의 경기입니다.
네, 소설에 대 레인저의 경기는 어떻게 보면 되게 라이벌의 구도라고 볼 수 있는데요. 기본적으로 레인저가 좀 더 사거리가 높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리한 면은 있어요. 근데 레인저는 계속해서 지속딜로 소서러를 죽여야 되는 반면에 소서러 같은 경우 단번에 접근이나 넉다운기가 들어가면 바로 레인저가 마무리되기 때문에 아마도 소서러님께서 레인저님한테 스킬을 한 번을 넉다운이나 airborne 되는 거를 적중시키느냐 마느냐 그 정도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아마 초반에 지구력이 다 달 때까지 얼마나 빠르게 접근하실 수 있냐 그 점이 포인트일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 샷건님과 탈토님의 경기가 곧 진행이 되겠고요. 네, 두 분 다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카운트 들어갑니다. 3, 2, 1, 출발하세요!
자, 우선 이제 레인저가 한 대 먼저 맞았고요. 자, 레인저가 현재 피가 더 많이 달았습니다. 아, 지금 제대로 들어간 것 같은데 경기 끝났네요.
네, 긴급 회피를 쿨을 안 빼고 시작을 하셔서 긴급 회피가 발동 대신 샷건님께서 패배하게 되셨고요. 지금 같은 경우도 소서러님께서 굉장히 스킬들을 잘 피하면서 레인저분에게 지속적으로 딜을 넣어서 승리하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탈토님께서 4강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번 경기는 이제 B조의 경기가 진행이 되도록 하겠는데요. 자, 이제 이번 경기는 B조 첫 번째 경기인 천리님과 연계녀님의 대결입니다. 네, 마찬가지로 천리님은 이번에도 소서러를 상대로 해서 경기를 진행하게 되겠네요.
네, 아쉽게도 워리어 분들, 레인저분들이 다 지금 떨어지셨죠. 네, 그래서 워리어분과 레인저분의 경기는 더 볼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오늘은 워리어분하고 소서러분들의 경기를 많이 볼 수 있게 돼서 좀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천리님께서 16강에서도 소서러분을 이기고 오셨는데 과연 연계녀님께서 이 소서러전에 강하신 천리님을 또 이기고 결승에 진출하실 수 있을지, 준결승에 진출하실 수 있을지 그 점이 주목되네요. 아까대로 워리어가 계속 방어에 성공하느냐, <clears throat> 소서러가 넉백에 한번 성공해서 콤보를 넣어서 워리어를 마무리하시느냐, 그 정도 싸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8강 B조 첫 번째 경기인 천리님과 연계녀님 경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미리 스킬들은 사용하고 나서 하셔도 되고요. 자, 준비되셨나요? 네, 이제 카운트다운 시작하겠습니다. 3, 2, 1, 출발하세요! 아, 지금 이번에 제대로 못 맞고 제대로 맞았거든요? 아, 지금 안 좋아요. 지금 소서러가 이번에, 아, 네, 깔끔하게 연계녀님께서 천리님을, 네, 아주 깔끔하게 때리면서, 네, 승리를 하셨습니다.
네, 지금 같은 길드 전이셨는데 두 분 다 Alt-C를 키시고 진행을 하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Alt-C를 키지 않으면 투기장에서 공격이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 정확히 <laughs> 워리어분께서 컨트롤 미스가 있던 건지, 그거 정확히 모르겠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 소서러분께서 일단 시작하자마자 심연의 불꽃을 워리어분을 방어하시기 전에 기습적으로 사용하셔서 맞추셨어요. 일단 그 뒤로 워리어분께서 다시 일어나시긴 하셨는데 소서러분의 극 긴밤 지르기로 경직이 들어가면서 그 뒤 콤보까지 해서 다음 콤보에 바로 마무리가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워리어분께서 지금 block에, 소서러분의 거의 모든 스킬이 워리어분 block을 뚫고 지금 들어가면서 소서러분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손쉽게 이긴 결과가 된 것 같네요.
야, 이번에는 네. 이렇게 깔끔하게 경기가 진행될 줄 몰랐네요. 아, 정말 좀 길어질 줄 알았는데. <laughs> 자, 이제 8강 B조 두 번째 경기. 네, 오늘 대회의 유일한 자이언트 전사입니다. 화영쌍도끼님과 그리고 소서러인 테킬라님께서, 아, 죄송합니다. 금수랑인 테킬라님께서 출전하게 되셨습니다. 두 분 다 오늘 경기에서 자이언트, 금수라 두 분 다, 네, 유일하게 한 명씩 있는 직업이죠. 일단 금수랑이 같은 경우는 제가 알기로는 검은 사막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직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이언트 같은 경우도, 네, 유저 수에 비례해서 적은 수의 유저로 갖고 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네, 자이언트가 적은 건 아니고요. 자이언트가 이제 1대1에서 조금 불리한 면을 많이 보이다 보니까 자이언트 분들이 참가를 좀 덜 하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자이언트도 분명 1대1에서 잡기가 연속돼서 들어가는 콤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약하다라고 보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금수랑도 <laughs> 마찬가지예요. 금수랑도 어떻게 보면 지금 1대1에서 많은 분들이 좀 약하다라는 평이 많은데, 네, 금수랑분께서 이제 금수랑 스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흑랑이 좀 공격을 하는 벼락이라는 스킬이 있어요. 네, 벼락이라는 스킬을 통해서 금수랑이 자이언트를 원콤에 죽일 수 있을지 그건 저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스킬이고 계속해서 쓸 수 있는 기술이다 보니까 한번 걸리면 좀 빠져나오기 힘들고요. 네, 거꾸로 금수랑도 마찬가지예요. 자이언트에 한번 잡히면 거의 끝나는 거기 때문에 경직이 아무래도 좀 부족한 소서러에 비해서, 네, 경직이 좀 부족한 금수랑 같은 경우에 과연 자이언트를 정확히 벼락 콤보까지 이어질 수 있게 있을까라는 것이, 네, 아마도 중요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8강 B조 두 번째 경기 자이언트 화염쌍도끼님과 그리고 금수랑 테킬라님의 경기가 시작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준비가 되었으니 카운트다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경기가 시작이 되었고요. 현재 네, 금수랑 같은 경우, 금수랑을 그냥 네, 돌리기로, 자이언트가 돌리기를 사용해서 바로 경기를 끝내버렸네요.
네, 몰아치는 벼락이라는 디아블로의 바바리안 같은 스킬인데요. 네, 그거에 죽었다기보다는 지금 시작하자마자 금수랑 분께서 잡기에 당하시면서 바로 잡기 후에 이어지는 몰아치는 벼락에 네, 아주 깔끔하게 네, 자이언트 분께서 승리를 가져가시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돼서 4명의 4강 진출자가 결정이 되었습니다. 네, 4명의 4강 진출자, 화려하게 흔드롱님이 4강 진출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탈토님도 4강 진출, 그리고 화영쌍도끼님 4강 진출, 연계년님 4강 진출이 되었습니다. 화려하게 흔드롱님과 연계년님께서 그 4강 경기를 진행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화영쌍도끼님과 탈토님께서 네, 4강 경기를 하게 되었겠습니다. 자, 이제 4강 경기 진행하기에 앞서서 잠깐의 휴식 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광고 한번 보고 가도록 할게요.